자, 우리 상상해 볼까요? 지금 당신은 긴 하루를 마치고 마침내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불 꺼진 차가운 거실, 고요함 속에 들리는 것은 오직 당신의 거친 숨소리뿐입니다. 구두를 벗어던지고 침대 끝에 걸터앉는 순간 갑자기 어깨를 짓누르던 거대한 바위 같은 무게감이 느껴지나요? 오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서러움, 최선을 다했지만 돌아온 건 차가운 질책뿐이었던 그 순간들이 파도처럼 밀려와 가슴을 툭 치고 지나갑니다. 오늘 정말 힘들었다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려다 목구멍 아래로 다시 삼켜집니다. 왜 우리는 가장 힘들 때조차 나 자신에게 괜찮다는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이토록 어색하고 힘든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이토록 지치게 만들었으며 이 깊은 밤 우리는 어디서 위안을 얻어야 할까요? 오늘 이 깊은 밤 우리는 당신의 무너진 마음을 단단하게 지탱해줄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철학, 그리고 당신의 영혼을 가만히 안아줄 위로의 문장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어쩌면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의 온도계가 조금씩 올라가는 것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우리는 왜 도대체 오늘 하루가 그토록 힘들었을까요? 단순히 일이 많아서일까요? 심리학에는 정서적 탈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힘든 이유는 육체적인 노동 때문이라기보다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하루 종일 쓴 가면의 무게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 상사 앞에서는 유능한 직원으로, 부모님 앞에서는 듬직한 자녀로, 친구들 앞에서는 아무 문제 없는 사람으로 연기하느라 당신의 에너지는 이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 않나요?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모두 바쳐 남들의 비위를 맞췄는데 정작 그들은 당신의 공허함을 단 1%도 채워주지 못하니 말이죠. 그렇다면 인류의 스승이라 불리는 고대 철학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로마의 위대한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매일 밤 전쟁터의 천막 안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누군가 너를 비난하더라도 그것은 그들의 생각일 뿐 너의 영혼은 여전히 고결하다 라고 말이죠. 그는 외부의 거친 풍랑이 결코 내면의 평온을 깨뜨릴 수 없도록 마음의 요새를 쌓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문해보세요. 만약 오늘 세상 모든 사람이 당신을 등졌다고 해도 당신이라는 사람의 고귀함이 사라지는 건가요? 만약 그렇게 느낀다면 당신은 지금 자신의 행복을 결정할 리모컨을 생판남에게 쥐어준 셈입니다. 이제 관점을 조금 바꿔서 지친 마음을 다스리는 실전적인 마인드셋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교의 지혜 중에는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오늘 겪은 나쁜 일이 첫 번째 화살이라면 그 일 때문에 자신을 자책하고 괴로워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쏘는 두 번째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은 어쩔 수 없이 맞았다 치더라도 왜 굳이 두 번째 화살까지 맞으며 스스로의 심장에 생채기를 내시나요? 오늘 실수했다고요? 괜찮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무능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오늘 하루도 치열하게 시도했다는 영광스러운 훈장일 뿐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정말 위로라는 게 말 한마디로 가능할까요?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누군가가 힘내라고 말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만난 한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자신에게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가 뇌의 통증 회로를 마법처럼 잠재웁니다. 라고요. 결국 지친 영혼을 달래는 철학의 핵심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나의 속도에 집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남들이 서울의 아파트 숲에서 억대 연봉을 향해 질주할 때 잠시 멈춰서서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 그것은 나태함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밤부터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아주 구체적인 세 가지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착한 사람 증후군과 작별하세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애쓰지 마세요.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오늘 하루의 고통을 내일로 배송하지 마세요. 잠들기 전 오늘의 짐은 여기까지 라고 선언하며 마음의 셔터를 내리세요. 셋째, 자신을 위해 아주 사소한 보상을 준비하세요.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음악, 혹은 수고한 나를 위한 따뜻한 포옹이면 충분합니다. 그때 당신의 뇌는 비로소 안전하다고 느끼며 깊은 안식에 들어갈 준비를 마칩니다. 정말 기막힌 사실은 우리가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고 느끼는 그 지점이 사실은 우리가 성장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는 점입니다. 근육이 찢어져야 더 단단해지듯 우리의 영혼도 시련의 통증을 통과하며 더 깊어집니다. 서울의 아파트들이 핵폭탄에도 버티는 철근 콘크리트 요새처럼 지어지듯 오늘 당신이 겪은 풍파는 당신의 내면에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아의 요새를 건설하는 중입니다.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는 순간 당신을 괴롭히던 자책과 불안의 사슬은 눈 녹듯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하루가 힘들었을 당신을 위한 철학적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위로의 정체는 거울과 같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가혹하게 대하면 세상도 당신을 공격하고, 당신이 자신을 우아하게 대하면 세상 역시 당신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결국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당신의 시선입니다. 내일의 해가 뜨기 전 이 깊은 밤의 정적을 당신의 영혼을 충전하는 신성한 시간으로 삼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더 잘해낼 수 있는 고귀한 존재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오늘 정말 고생 많았다. 너는 최선을 다했고 나는 그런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깊이 박히는 순간 당신을 괴롭히던 모든 무거운 짐들은 연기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평온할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지친 영혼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당신의 밤이 어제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단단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따뜻한 에너지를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나는 오늘 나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한다 라고 선언해보세요. 그 작은 타이핑 한 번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기적 같은 시작이 될 것입니다. 편안하고 고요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의 난제를 해결해주는 밤의 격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